으리!
아니!
그래!
<laughs> 안녕 여러분.
<laughs>
오랜만이구만.
난 상남자 태경이야.
뭔 소리야? 상거미지.
아, 아, 난 상거미 태경이야. 그리고
나도 난
나는 상거미 빅민이지.
이쪽은?
상거미 거미야.
뭐? 뭔 소리야?
<laughs> 니 가수야?
너는 거미구이가 되는 비콘이잖아.
어, 안녕?
<laughs> 아무튼 오늘 우리 상남자들이 모인 이유는 바로 상남자의 야생을 하기 위해서지.
안녕, 상거미. 슥슥슥슥슥. 그치. 상검 상남자 한 명은 아파 지금.
그럼
지금 아파서 빠졌다.
감기 감기 걸렸어.
<laughs>
걘 상남자가 아니야.
<laughs> 어리석은 녀석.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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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한 애들 온다, 이상한 애들 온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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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얘는 뭔, 얘 뭐,
일단 상, 상거미들이여, 후퇴하라.
아, 알았어.
뭐야 이거?
맞으면 우리 질 것 같아 우리.
후퇴하라. 저, 저,
얘 근데 우리 쫓아.
아, 내 내 케이크.
저 이상, 어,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사방이, 사방에 있어.
아, 이거 야 케이크에 단내나 단내 맞고 오이네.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얘 저기 점령당했어. 아,
예, 모두, 모두 후퇴하라, 후퇴하라.
아, 튀어 튀어 튀어.
일단 물, 물속으로.
무슨 거, 거미들 들어가도 돼?
잠깐만. 저기 닌겐.
니게들이 다 그렇게 찾, 찾아도 안 나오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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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아, 아무튼 잠깐만, 잠깐만. 룰 설명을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오늘부터
응.
어,
상남자의 야생이 매우 바뀌었어.
그랬어.
뭔데?
일단은 이 태경티비부터 시작하는데
응. 응, 응.
응,
여기서 우리 상남자들의 미션이 있을 거야.
응, 어, 있을 거고.
그 미션을 깬 사람은 이사 어?
어, 다, 잠깐만.
어? 배달이 왔군.
저, 저 상남자의 배달이 왔군.
배달이 왔군. 분명 이건 보쌈일 거야.
맞아. 보쌈 소짜겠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
거, 거기다 콜라 큰 것도 있겠지.
거기다 자기의 밥이 있겠지.
그렇다.
햇반.
아, 또 이상한 애 죽여야 돼 일단.
이거 정말 빠르구만.
어? <laughs> 안녕?
안녕.
들어왔어?
어, 왔어.
아무튼 설명을 이어서 하자면
어.
응.
오늘 우리 상거미들의 미션은 다이아 캐기다.
어허.
어.
기본적인 미션이지.
어.
야, 근데 저 파리가 자꾸 아까부터 앵앵거려.
아, 이거 시끄러워 죽겠어.
아, 파리, 파리 퇴치.
아무튼 그 미션을
퇴치.
어.
깬 사람 누군가 되겠지, 우리 셋 중에?
어. 어, 어.
응.
그러면 이 상남자의 야생 다음 편을 올리는 주인이 된다.
아, 그 채널에 올라가는구만.
그렇, 그렇다.
다음에 왕이 되는 건가?
여러, 이, 이걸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재생 목록으로 손쉽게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그 다음 화의 남자의 야생 콘텐츠도 그 우승자가 짜는 건가?
그렇다.
그렇구만.
일단 우리의 목표는 다이아
내가 위대한 걸 짜야지.
다이아다.
캐기다.
그렇다.
다이아킹인가?
일단, 일단 와라.
알아있다. 알겠다.
이 인원 결의를 하러 가자. 사람
오케이.
근데 저기 뭐 이상한 것들이 보인다.
앞에서. 저 뭐야?
뭐 무기 들고 있어?
안녕 사람들아.
얘 닌겐, 닌겐들인데?
닌겐들 안녕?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닌겐 동결이
어야, 우리도 활 겨누는데?
돈결이 의리 닌겐 의리.
으리
야, 어, 뭐 안돼!
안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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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닌겐 녀석 어디?
어디 어디 거미 앞 우리는
마음에 안 들어, 닌겐.
우리 우리 우리의 거미들한테 어디 앵기?
어?
우리 다리가 많아.
<laughs> 쟤 없애버려. 와, 진짜 진짜 잘 싸워 쟤.
야, 우리 다리 하나쯤 없어져도 돼.
맞아.
빠세. 다리 다리 그
아, 아파요. 진짜 아파 근데.
어, 야, 야.
두 개밖에 없는 게 어딜.
달걀 공격!
야, 야, 그 다구리, 다구리.
야, 얘 왜 이렇게 세, 인간들.
아, 나 아파, 나 아파.
야, 뭐라, 구석이 뭐라. 죽었다, 잡다.
오케이.
야, 나 다른 인간이 나 때려.
쟤, 죽여, 죽여.
야, 나 이거 얻었어. 얘들아.
얘, 얘를 죽여.
오케이.
아, 아파.
아,
야, 나 활로 때린다.
일단은 <laughs> 우리 아!
아!
<laughs> 빅, 빅남자.
비꺼미!
비꺼미.
비꺼미 빨리 와.
나 에센셜이 없어. 어딨니?
티피, 티피를 해.
오, 야, 야,
비꺼미.
티피가 안 돼.
야, 나무 짱 많아.
알았어. 비꺼미 오비를 줬어.
어, 왔어. 어.
다행이야. 내가 그 우리는 가, 다른 날 다른 시기 그걸 할라 했었는데 하기 전에 죽어서
어.
야, 비꺼미,
다행이야.
어?
네 머리가 나왔어.
뭐야, 내 머리 왜 나와?
<laughs> 자, 아무튼 우리는 다른 날 다른 시기에 태어났지만 이 그 해골 해골 바가지 버려.
안 나와.
야, 해골바가지에다 하자.
오케이. 쓱.
옮겨대자. 여기다 해.
우리 한 명이 죽으면 다 같이 죽는 거야.
어.
알겠어?
다 같이 죽는 거야.
알겠다!
알겠지?
그리고 미션은 다이아 하나 캐기다.
알겠다!
오케이.
가자.
다이아나 먼저 캐기?
어, 먼저 캐는
으리!
으레 으레.
사람이 진정한 상검이다.
아! 으리! 일단 나부터 캔다. 으리! 으리!
아, 근데 나 피 반칸인데? 죽으면 어떡해?
어, 괜찮아. 내가 방칸이 아니잖아.
나 컨텐츠 생각을 안 했어. 이거 죽으면은 어떻게 할까?
죽으면?
죽으면은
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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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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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고기 지급하고 하면 어때?
아, 죽으면 그냥 그 사람 탈락으로 할까?
어, 탈락.
오케이.
자.
죽으면 그냥 그 사람 탈락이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도원결의 한 거 아니었어?
아, 맞다. 우리 도...
도원결의 이미 해가지고 어? 어쩔 수 없어. 죽으면
어, 잠깐만. 죽으면 끝이잖아, 그러면.
끝이야.
아니야, 죽을 생각을 하지 마, 친구들. 자, 여기 작업대 의리!
어떻게?
작업대 의리.
으리, 으리, 으리.
의리 의리.
죽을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어차피 안 죽어. 괜찮아.
아니야, 내가
우리 클라, 아, 우리 클래스가
야, 내가 돌이 많아. 내가 돌곡
나무, 나무, 나무 곡괭이로 이렇게 할게.
있지.
돌곡강이 만들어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돌곡강이 줘, 돌곡강이.
어, 기다려봐. 돌곡강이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어딨어? 어, 돌곡강이 배급 좀요.
오케이.
나도, 나도 일단 캐고 있다. 돌을 캐고 있다.
돌곡강, 돌곡강이.
응, 돌곡강이 배급해줘.
오! 지금 밤이 와가지고 우리 그거 걸렸다. 야간 투시.
야.
나이스, 돌곡강이.
오케이!
오, 나이스.
우리 야간 투시야.
야간 투시.
아래 내려와봐. 야간 투시야.
모든, 모든 게 잘 보인다.
오, 진짜네?
끝났다.
야, 돌곡강이 줄게.
끝났다.
나 뭐 돌 왜 이렇게 많아? 아까 인간 죽여가지고 돌 오십 개 얻었네?
오, 맞아, 맞아. 지금 아까 닌겐, 닌겐이 맛있는 거 많더라고.
수고해라. 나는 캐러 간다.
어, 근데 배고파. 어떡해?
어, 아, 안, 안 죽으면 되잖아.
야, 야, 나 배고픔 장난 아니야. 나 피가 한 칸이야, 근데.
남자는 일자구리다.
돌곡강이, 돌곡강이.
어리석은.
쓱. 쓱.
남자들이여 조심해. 나, 내가 파는 곳으로 떨어지지 마. 나 장담했어. 이거 첫 편처럼 된다. 나 따라오다가
에이, 내가 바보도 아니고 우리.
빅민, 빅민의 무리수로 그걸.
그, 어, 빅미 그 죽는 거 진짜.
야, 나이스 야간 두시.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뭐 라플라시아 있는데?
그 조심해. 아, 아.
라플. 어, 야, 야!
야!
아! 야, 이 멍충아!
아니 저 라플라시.
됐어, 비콘, 넌 탈락이다.
오케이, 비콘 탈락. 우리 도원결의는 어, 두 명이 죽을 때까지 보류다.
야, 뭔 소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넌 탈락. 너는 원래 죽은 사람이었어. 너는 전편에 원래 어? 그 뭐야, 거미구이 됐다고 너는. 알겠어?
어리석은 녀석.
야, 거미굴
중계를 해라, 중계를.
어리석군.
아니야, 나 한번 부활권이 있어.
어? 그런 거 없어.
나 니 맘, 니 맘대로 만들지 마.
도원결 한 번 더 하자.
<laughs>
너는 탈락이다. 너는 끝이야.
어리석은 녀석.
정말 못하는군. 근데 이거 그러니까 다이아 캐는 거 쉽잖아.
마, 마이크 원투데이에? 아이 진짜.
근데
스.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라 라플라시아 같은 게 날 공격했다니까.
그래 빨리 어 동굴로 들어왔어야지. 어?
그니까
머리에 꽃단 녀석이 있길래 나 그냥 <laughs> 먹이고 가고 있었는데 내가 먹이가 됐어.
그니까 아 왜 왜 왜 붙어서 그래?
그니까.
어, 내가 식물인간한테 이길 줄, 이길 줄 알았다.
거미, 거미, 거미가 식물한테 줘?
어, 그 파리지옥 같은 거 있잖아.
아 진짜 넌 거, 너네 상거미도 아니야.
네가 그러고도 거미예요? 어? 얘 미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 요즘 유행어야?
어.
에이
에? 형이 그러고도
네가 그러고도 의리예요?
에이 뭐 뭐야 비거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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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작업걸기 뭐야?
어, 아이 그냥 작업 걸고 있어.
야, 너 누구 꼬시고 있어?
어, 아 지금 야 아까 그 내가 나 공격하는 애 꼬시고 있어 지금.
누구야? 뭐야
아, 그래?
음.
뭐야 저 형 이제 철 만드나 설마?
야, 뭔가 업... <laughs> 업그레이드 루루루.
뭐야?
누누누.
저거면 좀 하는데?
역시 비거미인가?
난 내 예언하지.
거미.
뭔냐?
일 분 남았다.
뭐야 뭔 소리야?
다이아 캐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일 분.
어, 설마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기서 출, 철 꽂고 있는 거 아니야?
과연 그럴까?
설마
<laughs> 네, 난 지금 예언했어. 남자엔 남아 이런 중천금.
설마.
난 무조건 나 다이아를 일 분 안에 캐지. 일 분 안에 못 캘 경우 정말 유감이야.
아 뭐야, 아, 그 낚시였네. 괜히 설렜네.
아이 괜찮네.
난 화끈한 이야기다 벌써.
어리석었네.
이걸 만든 이유는 알겠지?
어?
뭐야, 설마 아직도 철곡갱이 없는 사람 있어?
어, 어.
사람이야 그게?
그러니까 형 사람이야?
이 거미잖아.
거미지?
뭔 소리야.
아, 그게 거미야? 어?
제주의 철.
뭐야, 이제야 철이야? 나 지금 철곡인데? <laughs>
와, 그러고도 거미야?
형.
야, 그러고도 거미예요?
거미 애니?
<laughs> 아, 뭐야, 이거 쉽네 이거.
슥.
나, 나 진짜 일 분 안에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다이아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는
다이아 하나만 캐면 돼. 하나.
아, 진짜? 되게, 되게 쉽네?
어, 이거 하나 하나였잖아. 근데 어차피 붙어 있겠지 뭐.
어, 좀비 소리 들린다.
아, 철 짱 많이 나와. 이제 철 필요 없는데. 아, 뭐야 뭐야
오!
뭐야? 뭐 설마 다이아를?
벌써?
아니다 아니다.
아, 깜짝이야.
거미들이여 동, 동조하지 말거라.
깜짝이야. 놀랬잖아.
동, 거미들이여 동조하지 말거라.
거미의 마음을 훔치지 말라고. 어, 저 밑에 누군가 보인다.
난가?
응? 난가?
난가?
비거미다, 비거미.
역시 나 에이스를 알아보는구만.
자, 다이아 캐기 십 초 전.
자, 오 초 전.
오 초 전.
자, 일, 일 초 전.
자, 영 점 오 초 전.
자, 영 점 삼 초 레디.
영 점 영, 영 점 영영영일 초 전.
아, 나 과... 자, 과거에 캤어.
야, 이미 캤어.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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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여?
어제 캤어.
어제 캤어?
어.
어제 캤어?
나 그저께, 나 일주일 전에 캤어.
어제 어, 거미 했었어?
나, 나 찾아오는 사람 철, 철 열다섯 개 줌.
어, 어차피 형이랑
어.
뭐야, 저 이름표 뭐야, 비콘이.
나랑 둘뿐이야.
나, 나 비거미가 보인다.
아래 비콘이 저거 쩔이야, 저거?
비콘이?
음, 쩔이야.
아, 비거미.
쟤는 어차피 탈락이다.
아, 어리석은 비거미야. 죽어가지고.
에? 어떻게 죽을 수가 있냐, 진짜.
랍.
<gasps> 끝났다.
뭐야? 뭐야? 거짓말!
<laughs> 어리석은 녀석이요.
거, 거짓말! 아직 돈, 아, 뭐야.
에메랄드. 아, 다이아, 다이아. 야, 비콘이가 나 죽여!
아아아아.
쓱.
다이아 봐봐, 어딨어, 다이아가.
야, 비콘이가 스트레스. 내가 나 죽여가지고. 야, 보여줘, 빨리.
거미, 거미들이여! 다이아 어딨어, 봐봐.
내가 먹었다.
보여줘. 나, 나 철곡갱이 줘, 비거마.
허, 허무한.
내, 내 철곡갱이 줘. 아, 철곡갱이 줘. 나 캐야지, 바보야. 어,
다이아 어딨어?
다이아 근데 다 캤잖아, 형.
아, 더, 더, 더 있어. 빨리 철곡갱이 줘.
철곡갱이 없는데?
철곡갱이 달라니까? 내 있다니까, 너한테?
나 없어. 나 돌곡갱이밖에 없어.
뭐야, 왜 없어?
뭐 없는디?
어, 나 저기 내 거밖에 없는데?
근데 내 철곡갱이, 철곡갱이 줘.
다이아가 어딨어, 다이아.
형 다이아 없는데?
그럼, 그럼 너 그 돌곡갱이, 어, 야, 너한테 그 철곡갱이 뭐야?
아!
<laughs>
아, 내가 쓰!
거미가 거미를 죽이는 건 <laughs> 본능이다.
아니, 막, 막장으로 가, 막장으로 가자는 거야, 거미?
동족살해다 이것도.
안돼!
막, 막장으로 가.
동족살해다 이건. 동족살해다.
거미가 거미를 죽이는 건 본능이다.
아,
아, 일로와.
야, 되찾았다. 내 저기 따석이.
일로와. 뭐, 뒤에 이상한 애 싸운다. 뭐야?
야, 되찾았어.
뭐, 뭐 어디?
뒤에 이상한 애 싸워.
어디?
저기 봐, 라플라시아랑 싸우다니까.
야, 제가 니 그 니 그 원수야?
아니야! 사람이랑 스켈레톤이랑 싸우네.
뭐야 얘?
얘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우리 때려,
뭐야?
뭐, 뭐야, 잠깐만,
왜?
시비 시비
뭐야?
십이요.
시비 걸어 이게.
죽여, 죽여.
이게 어딜 시비야?
야, 야, 뭐야 이거?
오용.
야, 일로 와봐. 내가 시비건에 찾아줄게. 일로 와봐.
어, 누가 복수해줄게 우리가.
아, 내가 진짜 내가, 내가 어?
안녕?
내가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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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태, 태검이 당한다, 태검이.
나카마를.
나카마를, 우리 나카마를 어딜?
도와줘, 친구들! 으리! 으리!
아, 아, 받아라.
으리!
아, 이야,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뭐,
극혐이고, 정말.
비검이 말만 하고 있는 거 같아.
일로와. 어쨌든 형이 다이아 캤어?
어, 깼지.
아이, 일로와.
뭐 볼렉 짱 많아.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 조심해. 말벌 있어.
아, 내가 다 진짜 나 억울해서 그래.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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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우와!
아, 짱 시끄러 이거.
야, 우리,
어디? 야, 야, 던져, 던져. 나 다.
일로와, 일로와. 이게 물속으로 와, 물속. 온천, 온천.
여기, 여기.
여기 온천으로 와.
오케이, 온천으로 가자. 쓱.
야, 우리 거미 최상위, 최상위 포식자 아니야?
몰라, 맞아.
근데 왜 이렇게 약해?
몰라. 자, 아무튼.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아, 시끄러.
파리. 잠깐만. 이 조, 조용하게 만들기 위해.
짠.
오케이.
짠.
으리!
빨리.
그래.
자, 오늘 그냥 개편 첫 번째로 간단하게 다이아 캐기를 했는데 비거미의 우승이다.
아아아아아 아, 카스지 이게.
에휴.
에.
어리석은.
야, 나 당했던 내가 좀 찾자.
그래? 비콘이 죽인 애 좀 붙여줄까?
일로 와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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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움직이는 거.
아이.
비콘이 탈락시킨 애 찾아와 빨리.
와, 다리 움직이는 거 쩌네. 어, 징, 어, 징그러.
어징그러
어진거, 어진거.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어징그러 어징그러. 야 누구야 비콘아? 누가 우리 의리의 동생을.
여기 여기서 내 그
에이, 아무튼 다음 남자의 컨텐츠는 빅민게임 채널에서 업로드 될 것이다.
그렇다.
언, 언제가 될진 모른다.
내 지금 어마어마한 거 기획하고 있다.
왜, 왜?
정말 기대가 된다.
기대해도 좋다. 꿀잼을 하나 기획하고 있다.
자네는 뭔가
뭐야, 여기 초록인간이 있어. 뭐야 이거?
어디 어디. 뭐야?
초록인간이 있어.
뭐?
와 진짜 와 진짜 못생겼다.
얘 거미, 거미인데? 눈이?
바론이야 바론.
허터터터터터터터터 거미 실뽑기 실뽑기.
아, 이게 이렇게 원래 사람이 많았구나. 형이랑, 형이랑 할 때는 사람 그렇게 안 나오더니.
스파이더 스파이더.
한 명도 못 봤는데 그때.
어.
야, 이거 뭐야? 이것도 사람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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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눈사람이야.
눈사람 있네? 뭐야?
이거 설치돼 이거.
아, 이거 그거야. 사람 이거 목줄로 죽은 거잖아.
어?
어, 아, 내가 죽였네 이걸로.
이, 어, 칭칭 감은 거잖아. 이거 거미줄로.
헐. 아 그러네.
야, 야, 우리 최상위 포식자야 우리.
어.
이거 봐, 나 이 거미줄로 이거 지금 다 묶고 다니.
아, 근데 이거 동, 동심파괴야. 빨리 끝내야겠어. 빨리!
코코한드맨이야 이거. 으리!
그래.
끝.
그.